아톡왔숑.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벨아벨의 유포니움 리더 백승현.
더블베이스 강미소.
피아노의 김원영.
타악기의 서동욱입니다.
저희 벨아벨은요, 유포니움, 콘트라베이스, 피아노, 타악기 주자 네 명이 만들어가는 앙상블인데요. 제주어, 보통의 것과는 다른 갖가지를 뜻하는 팀 이름처럼 독특한 악기 구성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창작곡에 중점을 두어 팀 고유의 색을 만들어 나가면서 벨아벨만의 편곡으로 클래식, 재즈, 탱고 등 다양한 장르를 어우르며 활동할 생각입니다.
저희 팀은 생소한 악기 조합으로 만들어진 앙상블인데 항상 새로움을 추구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번에 이루어질 공연도 각기 다른 작곡가 여섯 명이 곡을 만들어 주셨고 아주 편안한 재즈부터 현대곡까지 다양한 장르로 이루어져 있어요. 벨아벨 첫 곡인 만남, 설레임의 작곡 의도에 따라 항상 처음의 시도로 음악 예술의 발전에 기여하고 또 조금 느릴지어도 한 걸음씩 천천히 걸어나가서 처음 같은 초심을 잃지 않는 팀이고 싶어요, 저희는. 그래서 우리 팀의 추구하는 방향을 단어로 정리하자면은 신선함과 다양성이 될 것 같아요.
저희만의 색깔을 가진 창작곡을 더 많이 만들어서 새로운 곡들과 모습들을 많이 보여주고 싶은 마음이 크지만 어, 이는 많은 예산이 좀 소요되는 단점이 있어요. 그래서 이번 창단 연주를 시작으로 벨아벨을 알리는 연주들을 기획하고 좀 저희가 일궈 나가야 할 것 같습니다.
또 음악이 가지고 있는 본질에 대해서도 많이 생각을 해봤는데요. 청중들과 교감할 수 있는 팀이 되도록 노력해야 할 것 같아요. 즐거움, 그리고 위로, 지루함, 환희 등 뭐 몇 가지 음들의 조합으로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는 게 아주 로맨틱한 모습을 담은 게 음악인데, 세상에 수많은 예술가들도 있고 정말 많은 음악 장르들이 있는데요. 어, 이제는 어떤 음악을 들을지 선택하는 것도 사실 힘들어요. 너무. 그래서 우리는 우리만의 모습을 담은, 그리고 벨아벨만의 고유의 음악을 통해서 청중들을 즐겁게 위로를 하고 싶습니다. 네, 저희 벨아벨의 첫 번째 창단 연주회가 십이월 이십일일 어, 아라뮤즈홀에서 열릴 예정입니다. 저희 팀이 결성하기까지의 과정, 그리고 그 스토리들을 음악으로 담았는데요. 저희 곡들을 전자신호로 바꿔서 어, 영상화 그리고 시각화하는 기술을 도입해봤는데요. 되게 실험적이고 저희한테도 큰 시도가 된, 되는 공연인데요. 다 같이 한번 즐겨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십이월에 만나요.
이십일일.